안녕하세요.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. 벌써 더운 8월이에요. 자, 그래서요, 8월달 뱀띠분들의 운세를 연애부터 한번 조목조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애를 한번 먼저 볼게요. 8월달에 우리 뱀띠분들 연애운은요, 사실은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이게 마무리가 내가 원하는 결과로 가는 게 쉽지는 않아요. 혹시 짝꿍이 있으신 분들은요, 내가 이대로 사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이 심리적으로 내가 갈등하는 모습이 보여져요. 그래서 썸을 탄다 그러면 연애로 가는 것까지가 순탄치 않고요. 짝꿍이 있어서 조금 오랜 시간을 함께 이렇게 간다 그러면 서로가 서로한테 좀 무관심하고요. 뭔지 모르게 불만도 생기고 혼자 속 끓이는 일이 좀 생길 수 있는 게 8월 달에 있어요. 그래서 의욕이 연애상에, 우린 연애면은 조금 마음이 이제 그냥 좀 뜨겁게 달아올라야 되는데 자꾸만 바람 빠지듯이 힘이 쪽쪽 빠지는, 그래서 연애에서는 그닥 좋지 않은 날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지금 또 짝꿍이 있으신 분들은 8월 달에는 왠지 이제 연락도 잘 안 되고 하려고 뭔가 소통해서 얘기 좀 하려고 해도 바빠서 못한다 그러고 일이 있어서 서로 자꾸만 어긋나는 모습, 이런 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마음에서 약간 멀어지는, 막 그럴 수 있어요. 그런데 요걸 빨리 이럴 거면은 만나면 확실하게 만나고 아니면 헤어져 뭐 이렇게 결단 내리고 싶어 하는데, 그렇게 하려고 하면 할수록 내 마음만 지옥이 돼요. 그러니까 조금 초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너무 혼자 애끓이지 마세요. 그래서 빨리 이럴까 저럴까 결정 내려야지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요번 달에는 그냥 상대에게서 내가 뭔가 채우려고 하는 애정적인 부분은 그닥 좋지 않다라는 거 그냥 아시고 마음을 비우시는 게 좋고, 솔로분들은 혼자 해도 괜찮아요. 괜히 그냥 안 되는 사람을 붙잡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마세요. 그러면 오히려 화만 솟구치니까 이럴 때는 조금 마음을 비우시는 게, 8월 달에는 친구들하고 모여서요 여행 한번 다녀오세요. 꼭 애인 없어도 괜찮아요. 예. 자, 직장에서의 모습은 뭔가 일을 하는데 집중이 안 돼요. 우리 8월달 되면 날씨가 더우니까요. 빨리 휴가 가는 사람도 있고 막 어수선해요. 그쵸? 회사에 보면 군데군데 이제 휴가 가서 안 오는 사람도 있고, 또 나도 더운 여름에 휴가 어디 갈까 막 이러다 보니까 직장에서의 모습은 집중도 안 되고 마음이 이렇게 약간 좀 떠 있어요. 괜히 그냥 불만도 많이 생기고요. 아유 빨리 휴가 내고 어디 가야지, 요런 마음만 조금 들뜨는 마음만 생기고요. 혹시 이직을 하고 싶어서 이럴까 저럴까 갈등하고 있으시다 그러면 아직은 이직할 때는 아니에요. 그 자리 그냥 지키시고요. 여름 좀 보내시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지금은 내가 여기 관두고 딴 데 간다고 해서 더 좋다 이렇진 않아요. 괜히 마음만 뭔가 이동수가 들었기 때문에 마음만 옮기고 싶고 마음만 불만이 자꾸만 생겨서, 그리고 이제 멀리 남의 떡은 커 보인다고 왠지 조 회사를 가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심리만 든다요. 영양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요럴 때는 휴가 갔다 오시면서 8월은 좀 마음 편하게 보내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자, 사업하시는 분들은요, 요번 달 예기치 않게 사업운이 갑자기 바빠지고 뭔가 매출도 늘고요. 계약건도 많이 체결이 되고요. 뭔가 아유 지난달이랑 뭔가 다르게 이득이 있는 모습이에요. 자, 그런데 요럴 때는 나 혼자 내가 요번 달에는 좀 많이 벌었어 이러면 직원들이 있으면 직원들에게 성과급으로 좀 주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베푸시는 게 좋아요. 8월 달에 요 카드는 풍래이기라 그래서요. 나에게 예기치 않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기거든요. 횡재수가 생기는데 요거를 나 혼자 움켜쥐고 쓰게 된다 그러면 오히려 이게 흉하게 뒤집혀요. 그런데 요런 운에 누군가 성과급 주고 맛있는 밥도 좀 사면서 직원들 관리하는데 좀 애써주고 그 사람들 맛있는 거 좀 사주고 이런다 그러면 그렇게 베푼 것이 시너지가 나한테 더 다시 내가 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. 사업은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걸 하면서 여러 사람 공적인 어떤 이익을 추구한다 그러면 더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요. 8월 달에는 좀 열심히 달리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자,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사업도 괜찮고요. 아마 금전운도 나는 괜찮아요. 대부분의 이제 일반적인 분들은 내가 재물운이 좋은 달에는 사업도 잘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사실 그게 같이 가는 분도 있고요. 사업이 잘 됐는데 왜 내 잔고는 이렇게 비어 있어? 이게 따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재물운적인 부분은 사업이랑 별개로 또 이제 보시는 게 좋은데, 지금 우리 뱀띠 분들은 사업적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고요.
또 개인적으로도 돈이 좀 이렇게 모이는 모습이 있어요. 들어와서 내 창고에 쌓이는 운이다 라고 나오니까 8월 달에 조금 막 이렇게 쓴 것보다는 조금 재워준다면 요게 종잣돈이 돼서 내 살림이 불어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. 그래서 재물적인 부분에서도 좀 안정감이 있는 모습. 요 안정감이 있을 때 또 어떤 분들은요, 또 너무 막 쓰는 분들이 있어요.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내가 써도 뭔가 채워질 거야 라고 혼자 착각하는 거예요. 지금은 좀 묻어둬야 될 시기. 땅속에 재물을 묻어두는 게 좋은 시기지. 요럴 때는 요거 캐서 뭔가 하잖아요. 오히려 흉해지는 모습이 돼요. 자, 8월 달에 내가 사업적인 것도 괜찮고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금전적으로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운이니까 요럴 때는 소비하기보다는 이렇게 뭔가 모아두고 저장해 두는 것이 좋을 수 있어요. 자, 대인관계에서는요. 우리가 바빠지고 정신없고 또 휴가철이 되고 더우니까 사람들 만날 일도 많고 밖에서의 활동이 많아져요. 근데 대인관계에서는 밖에서의 어떤 일들은 그냥 사업적인 부분이라든가 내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관계일 때 빼고는 가정에서의 집안 사람하고 가족하고 아니면 직장 내에서의 이런 어떤 모습이 훨씬 더 좋을 수 있다예요. 왜냐면 요건 운명 카드인데 내가 예상치 않게 밖에 나가서 만나는 인연이나 이런 건 뭔가 일이 꼬이게 돼 있어요. 일탈도 생길 수 있어요. 근데 요 일탈을 해서 그 순간에 어떤 즐거움을 즐기는 거지 그것 때문에 발목 잡힐 수 있어요. 그래서 8월 달에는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는 집안 사람들하고 뭔가 갈등이 있더라도 거기서 풀고 소소하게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또 사업이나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대인관계가 내부적인 직장 내에서 사업장 내에서의 어떤 갈등도 야기될 수 있는데요. 지금 이럴 경우는 그냥 믿어주셔야 돼. 서로 믿어주시고 서로 힘이 되게끔 해주면요. 여기 시너지가 나서 좋은 결과가 되는데, 요럴 때 뭔지 모르게 별것 아닌 거 가지고 싸워서 이 좋은 뭔가가 성취가 되는, 그리고 재물적으로 나는 득을 볼 수 있는 시기에 관계가 틀어지게 되면 내가 받을 거 들어와서 내게 될 것들이 막히게 되니까 8월에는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는 내 아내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려고 많이 주려고 조금 애쓰신다 그러면 좋은 일이 생겨요. 자, 8월에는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약간 삐걱삐걱대고 직장에서는 조금 이렇게 마음이 붕붕 뜬다라고 얘기했잖아요. 8월 한 달을 보면 뱀띠분들이 이렇게 내 마음이 이럴까 저럴까 안정이 된다라기보다는 뭔가 빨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자꾸만 이렇게 엄습해 오는 모습이 있어요. 요럴 때 나의 처신법을 이렇게 보니까 요건 뭐냐면 내가 빨리 결정을 내려서 끝을 보려고 하는 마음이 나를 불안하게 만들어요. 선택을 빨리 해서 이 사람을 계속 만날지 말지, 이 직장을 다닐지 말지 결정을 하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나는 마음이 불안해서 아무것도 못해요. 그런데 우리 어떤 선택을 내려서 내가 더 행복해질 거라고 우리 가끔 이제 착각을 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빨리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어떠한 선택을 해서 내가 행복해지거나 더 좋은 조건에 가는 게 빨라지지는 않아요. 그냥 불안함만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요 불안한 상태에서. 그래서 요 불안해하고 빨리 결정을 내려서 어떤 결단을 내리려고 하는 마음을 조금 이거는 해방시키래. 그냥 보내래요. 지금 어떤 결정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풀어놓으세요. 아유, 저 사람 왜 그러지? 나랑 같이 이렇게 사귀면서 서로 가면서 왜 저러지? 이게 아니라 에이, 뭔가 이유가 있겠지. 지금 잠깐 바빠서 그렇겠지 라고 그 사람을 조금 이렇게 놔주시는 거예요. 그분에게도 그분만의 시간을 조금 이렇게 풀어주시고, 우리가 꽂혀가지고 아, 그 사람 모든 걸 내가 알아야지 돼 라고 막 이렇게 집착해 갈 때가 있잖아요. 이런 걸 좀 놓으신다 그러면 8월 달은요, 우리 뱀띠 분들이 뭔가 성과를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성과를 왜 못 잡냐면 내 마음이 이럴까 저럴까 더 좋은 결과를 내려고 애쓰는데 사실은 이걸 이럴까 저럴까 하는 동안 좋은 결과를 못 낼 수 있는 모습이니까 마음을 우리 흔한 말로 조금 마음을 이렇게 내려놓으세요. 이렇게 꽂히는 마음 있잖아요. 이거 좀 풀어놓고 결과 아예 요번 달에 꼭 결과를 내야지 요 마음보다는 좀 여유를 가지고 좀 더 지켜보시고 이해해주는 마음으로 간다 그러면 8월에는요 성과를 잡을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. 자, 행운의 색깔을 보니까요, 빨간색이에요. 8월이 되게 더워서 더울 때 빨간색이 어우 너무 더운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많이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요. 빨간색은요, 내가 불안한 마음을 이렇게 딱 그냥 집중시켜줘요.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에 그 마음이 집중이 되니까 성과를 내기에는 빨간색이 정신을 바짝 들게 해요. 저처럼 이렇게 팔찌를 빨간색, 강력한 빨간색을 하거나 빨간색 옷을 입어서 나의 마음, 확고한 마음, 흔들리는 마음, 불안함을 좀 이렇게 확 잡는 게 아주 좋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도 빨간색을 입으면 나한테 좀 이렇게 집중을 확실하게 시킬 수 있잖아요.
그런 면에서 나는 좀 확고한 나의 의지를 표명하는 색깔로 행운의 색을 빨간색을 하시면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 이 빨간 건 불안함도 좀 잠재워주고요. 또 의욕 없을 때, 왠지 모르게 날씨가 더우니까 우리 왜 탈진하듯이 집중도 안 되고 의욕 없을 때도 빨간색이 정신을 바짝 들게 해줘요. 그래서 요럴 때는요, 이열치열로 매운 떡볶이 좀 먹고요. 저처럼 빨간색 립스틱을 바르고 외출하시고 빨간색 옷을 입으신다 그러면 뱀띠 분들이 아마 뭔가 재물적으로도 딱 얻기에 좋은 8월달이 될 거예요.